나는 이 언어치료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랑 우리 대기실에서 작성했던 질문지 기억나?
응.
있었지, 있었지.
그거 마지막에 나를 표현한 한 문장을 왜 이렇게 썼는지 그걸 물어보셨어.
어, 나도 지원 동기, 왜 지원했는지 물어보고, 언어치료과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 그런 거 물어보셨어.
다 비슷하구나. 나는 언어치료과 어떻게 알고 왔는지랑 이제 언어치료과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공부하고 지낼 건지 물어보시더라고.
왜 이렇게 많이 넣으시냐, 우리 학교 굳이 왜 와야 되냐 그래가지고 저희 장학금이 저희 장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 제 돈으로 대학교 다닐 거라서 네, 장학금 많이 주는 여기 오겠습니다.
맞아.
딱 하니까 되게 감동받아 하시는 거야.
어,
벌써부터 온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러면 좀 과대 해볼 생각 없나? 나이도 있고 좀 잘할 것 같다. 너 관상이 그렇다. 이러길래 또 합격시켜주시면 잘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하고
언어치료과가 뭐라고 생각하는지, 그다음에 여기 와서 공부를 어떻게 해 나갈 거냐 묻길래 막 인터넷 찾아보고 책 열심히 찾아보고 궁금한 거 교수님한테 물어보고 막 그러면서 공부할 거예요 라고 대답하고 그랬어.
나는 우리 학교 졸업하고 나서 진로 계획. 이 학교 졸업해서 뭐 할 건지, 어느 쪽으로.
음,
우리 학교, 우리 과가 일단 방향이 다양하잖아. 갈 수 있는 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처음에 다들 대기실에 있지 않았어?
맞아, 맞아. 나 대기할 때 노래 틀어주셨어.
어, 진짜?
면접 볼 때 선배님들이랑 교수님들이 너무 친근하게 대해주셔가지고 난 생각보다 긴장이 잘 안 됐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오히려 풀렸어.
어,
나는 그 실습실에서 면접을 봤잖아?
응.
그래서 그 실습실 다 둘러보게 해주셨고, 끝나고도 선배님이 치료실 볼 건지 물어보셔가지고, 당연히 본다고 하고, <laughs> 왔어.
응. 궁금하지, 궁금.
면접 보기 전에 이름표 주셨잖아.
응, 응. 어.
거기 <laughs> 이름표를 너무 편안하게 착용하고 있어서 그냥 들고 나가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선생님이 불러서 이거 놓고 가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놓고 갔어.
음.
신나 씨 들어오세요. 이러길래 갑자기 두근두근두근두근 이러면서 저 근데 교수님 무서우세요? 아, 하나도 안 무서워요. 딱 하는데 두 분 딱 계시잖아. 교수님 두 분 딱 계셔서 안녕하세요 하는데 손이 막 떨리기 시작해. 뭐 이러면서 <laughs> 이러면서 좀, 나 진짜 떨었어.
나는 언니랑 같이 면접 보러 갔단 말이야. 그래서 가족이랑 같이 오니까 뭔가 가족에 대한 안정감 같은 거 들고 학교에 자매가 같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총장님 와가지고 막 인사하고 악수하고 막 사진 조금 찰칵찰칵 찍고 그랬어.
어,
나도 너무 긴장했는데 이제 여기 오니까 이제 선배들도 있고 간식도 주고 하고 이제 또 설문지 같은 것도 있잖아. 그래서 그거 쓰다 보니까 이제 긴장이 풀리는 거야.
어, 맞아, 맞아.
뭐 선배들도 얘기도 잘 들어주고 해가지고
언어치료과 블로그 있거든.
응.
블로그 있는 영상 다 정독하면서 면접 준비, 예상 질문 이런 거 적고 막
그걸 다 정독해?
멋있다.
그랬어.
와, 대박, 대단해.
나는 이과에 대해 어느 정도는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서 그 학교 홈페이지 있잖아. 거기도 찾아보고 우리 입시 영상도 많이 찾아봤어.
나는 그래서 우리 학교 유튜브 있잖아.
응.
거기에 김선희 교수님이 영상 올리셨더라고.
계명문화대학교 언어치료과 김선희 교수야. 소통과 가르치는 일에 관심 있는 모든 친구들 반가워.
면접이니까 공적인 자리니까 이제 완전 단정하게 슬랙스에다가 이제 자켓 검은 색깔 그거 하고 이제 머리 이렇게 딱 묶고 가가지고 이제 교수님들이 말씀하시면 진짜 이렇게 이렇게 듣고 나 두 명이서 봤거든. 그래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가 얘기할 때 나는 이렇게 이렇게 계속 하고 눈도 교수님들하고 계속 맞추고.
어,
내 목소리를 좀 잘 전달할 수 있게 또박또박 말하고 마스크 때문에 눈밖에 안 보이잖아. 그래서 엄청 초롱초롱하게 하려고 노력했어.
오빠는 충북 제천에서 오고, 언니는 제주도에서 왔잖아.
나는 일단 타지니까 맞지?
어,
어, 그치.
타지고 나는 비행기까지 타고 와야 되니까 완전 긴장했거든.
나도 타지.
여기 한 번도 안 와본 데였으니까.
음.
아 근데 생각보다 막 다른 건 없었어.
집이 충북 제천이잖아.
어.
근데 그때 일하고 있었는데 제천에서 짐 챙기고 대구로 갔어. 대구로 가가지고 혼자 좀 돌아다니다가 그냥 방 들어가서 혼자 좀 마음 다짐 좀 하고 다음날에 또 일찍 나가서 면접 보고 또 돌아다니다가 집에 갔지.